내 얼굴 닫고 있지? 신생 친구들 안녕.
안녕.
자, 저희는 취업 준비가 취미이자 취기이자 직업인 전업 취준생 철수.
준수님.
아? 자, 준수 씨 여기 어디죠?
건대입니다. 뒤에 보시면 바로 나오죠?
나라를 품고 나라를 세우고 세계를 보는 대학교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저희가 오늘 이 하반기 전력 그룹사 합동 채용 박람회에 오게 됐습니다. 자, 박수! 자, 긴 말할 거 없이 한번 저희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지금 산업통상자원부 전력산업과 주세영 팀장님을 비롯한 내빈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본격적으로 취업 대박기원 박깨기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어떤 글자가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하나, 둘, 셋.
정!
글자는 다 나온 것 같은데요.
예. 아합, 융업, 연청.
청년 취업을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 저희 잠깐 한전에서 이렇게 인터뷰 잠깐 따는 게 있는데 잠깐 할 수 있을까요?
누나 어디 갔어, 누나? 네. 저희 한전 왜 지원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한전 체험형 인턴 해가지고.
아, 거기서 만나셔서 이제 결혼까지.
아, 이제.
네?
아니요. 아, 근데 채용형 인턴을 저희가 보니까 가산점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있던데 그건 뭐가 다른 거예요?
어, 그러게.
예, 그 맨 마지막에 이제 과제평가해서
그럼 몇 프로 받으셨어요?
저 오 퍼센트요.
십 퍼센트.
이야. 한전 인사 채용 담당자분께 영상 편지 하나 부탁드립니다. 한마디.
아, 안녕하세요.
저희가 문과생이거든요. 문과생이면 무슨 직무로 지원할 수 있을까요?
사무직 개조신수 일반 공채 가능하시거든요.
음,
왜냐면 보시면 지원자에게 연령에 제한이 없, 연령도 제한 없으시고 전공도 사무는 제한이 없으세요.
저희 아버지가 지금 환갑이 되셨는데 여기 지원할 수 있으세요?
네?
아들이 지금 십사 개월인데
그럼 지금 나주에 계신 거예요?
아니요, 저는 충남 아산에 있어요.
그럼 원래 그쪽 지역이세요?
아, 저는 이제 경기도 광명이어가지고.
아니, 그러면 그런 데를 배치 받으면은 기숙사 같은 건 당연히 지원되겠죠?
아, 그쵸. 사택은 지원이 되죠.
아, 몇 명이 같이 있어요?
저는 혼자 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좋네.
못 견뎌 나갔나 보다, 동네가.
그러게.
아닙니다.
보통 학생들이 어떤 거 물어보나요?
어, 뭘 준비해야 되냐 정도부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뭘, 뭘 준비해야 되죠?
네?
뭘 준비해야 됩니까?
일단은 에?
빨리!
아,
이 자소서를 되게 잘 써야 돼. 이제 엔씨에스 기반으로 전부 다 이제 바뀌는 추세여서 어느 공기업을 쓰든 자소서 소스라고 하죠. 자기가 막 경험했던 거.
그거 그냥 구라로 써도 되잖아요.
네?
합격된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형?
자소서를 네, 자소서 잘 써서.
자소서.
형 어떻게 쓰셨어요?
그 질문에 대한 답에 대한 이제 두 가지 표현으로 그 답을 먼저 쓴 다음에 그 아래 이제 경험을 먼저 녹아내고 경험을 쓰는 이후에 이제 이 경험을 토대로 한국전력공사의 어떤 업무에 제가 적합할 것 같다, 아니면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거의 내용을 썼습니다.
면접 때 기억에 남는 질문 같은 것도 특별한 거 없어요?
뭐 상사의 부당한 지시에 따를 것인가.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따를 거예요?
일단 따른다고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이 부당한 지시라는 거는 제, 저의 판단일 수가 있고.
이번에 이 초콜릿 바뀐 것도 어떻게 보면 부당한 지시 아니에요?
초콜릿이요?
어떤 것들을 하나요? 사무직으로 들어가면?
보통은 이제 전기를 사용하려면 신청을 받아요. 그걸 신청을 하는 접수 부서도 있고요. 전기 사용 신청됐으면 사용하고 요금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요금 부서 있고, 요금 나왔으면 수금 걷어야 되니까 수금 부서 있고요. 보통은 이 세 가지로 가장 많이 가고요.
어, 수금으로, 수금으로 다니시는 분들이 그 일수 가방 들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아, 그쵸. 이제 제가 하는 <laughs> 직무인데 그게 <laughs> 이제 계세요 하고 갑니다.
어, 진짜?
이, 이 부분도 좀 학벌이 좀 있어요?
전혀 없고 이제 뭐 고졸로 들어오든 대졸로 들어오든 뭐 어느 자격증이 없든 간에 일단 모두 다 동등한 조건에서 업무 자체에도 차별을 안 두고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초봉이 어느 정도예요?
데이터 이런 이런 거 읽어보시면서
삼천육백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고졸 수준은 그럼 어느 정도죠?
저희는 일 호봉, 뭐 대전 오 호봉부터 시작해가지고 호봉 차이만 있지 일하는 건 똑같아요.
아, 그럼 고졸 수준으로 입사를 해서 오호봉이 되면 똑같아지는 거겠네요?
네, 그거 똑같죠.
어.
그럼 한전에서 가장 좋은 복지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복지요? 복지요?
진짜 이 복지는 한전이 짱이다.
복지? 복지는
아이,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복지 없는 거 아니야?
맞아. 제가 제일 좋다고 생각한 거는 원하는 시간에 자기가 원하는 그 계획에 맞춰서 열 시에 출근해서 일곱 시에 갈 수 있다든지.
아, 유연근무제구나.
네, 유연근무제가, 어, 유연근무제가 제일 편했던 것 같아요.
여름에 사무실에 에어컨 몇 도로 맞춰놓으세요?
네. 정부가 고시한 대로 이제 공문이 내려오면 그거의 온도에 벗어나지 않죠.
그거 엄청 덥잖아. 그거에 맞춰서 하면.
살짝 덥죠.
휴직 제도가 굉장히 많거든요.
아, 휴직이요? 어.
그러니까 만약 헌, 헌혈을 하러 간다 이러면 헌혈 휴가도 있고.
오, 원효가 하루가 나와요?
어.
예, 하루 쓸 수 있죠.
미쳤네.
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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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렇게.
아, 어, 무섭겠다.
그래서 뭐 자기 자기 개발 휴가도 이제 새로 생겨가지고 휴직을 뭐 육 개월 동안 쓸 수도 있고 이제 이런 휴직 제도가 많아가지고 이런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집이 멀면 이제 사택이 나오거든요. 그 부분이 역시 제일 좋지 않을까.
아,
형 사택에 계신 거예요?
네.
아, 혼자 아니면은?
뭐 혼자 사택을 주진 않고요.
네.
이제 네, 비슷한 나이끼리 해서.
아, 비슷한 나이끼리.
이제 되면은 그렇게 해주고요. 아니면 그렇- 안 되면 어쩌 이제 사장님들하고 사는 거고요. <laughs>
야, 그럼 저 누나가 진짜 진상 부렸나 보다.
그러니까. 만약에 인사 담당자시라면 이 친구랑 저 중에 어떤 사람이 한전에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겠어요?
예. 아,
그 만약에 인사 담당자시라면 이 둘 중에 누구를 뽑으실 거예요?
네. 둘 다 떨어지면 안 되는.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진짜.
한전 네이버.
한전 네이버 한전.
한전 청와대.
한전 청와대 한전.
한전 진학사.
진학사가 어디?
자, 오늘 마지막으로 저희
행사를 주최하신 주최자.
주최, 주최 측의 실세, 그렇죠?
음, 아니, 예.
인사팀에 계신 분이죠?
그렇죠, 그렇죠. 어.
예,
박수!
네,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가 와보니까 한전 지원하려는 친구들이 진짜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뭐 응원의 메시지.
예, 지금 뭐 취업이 되게 어려운 시기에 있는데요. 이번에 한전에서 굉장히 많은 인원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많더라.
그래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시면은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아, 차장님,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
예.
그 아까 깨트린 초콜릿 박은 어디로 가는 건가요?
비밀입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사장님, 저희 아시죠?
예. 아, 예, 예, 예.
아이, 거짓말 하지 마세요. 거짓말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봤어요. 예.
아, 그, <laughs> 지금 눈이 굉장히 눈이 흔들리시는데?
예. 여기 오셔서, 오셔서 안다고 한 사람 저 처음이죠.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아버지 직업이 왜 궁금한가요? 엄마의 학력이 왜 궁금한가요?